이상명 top 비워!
<laughs> 진짜 이렇게 반장님 갈구는 애들이 어딨어.
좋아, 좋아. 태근 왔다. 아, 까비. 태근 좋았어. 태근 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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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안 나갔어, 안 나갔어. 기성 좋아. 기성 좋아. 아, 까비, 까비. 기성. 기성 좋았어. 기성아, 잘했어. 강정동. 뭐야? 좋았어요, 좋았어요. 괜찮아요. 상명 좋아. 나이스 비, 나이스 비. 나이스 비 상명. 기성. 아!
Shot clock 9초.
샷. 까비, 까비, 까비.
플레이 플레이.
Nice. Nice 패스.
어, 뭐해? 태근이는 빠따 좀 맞아야겠다.
나하고 빠따 좀 맞아요.
태근이 일요일날 빠따 좀 맞아야겠어.
상명이 형이 디펜스가 좋다. 어쨌든 자세가 낮고.
짬이 있잖아.
종호 형님 괜찮아요.
컴퓨터 가드 이상명.
괜찮아요. 종호 형님 괜찮습니다.
당정동입니다.
인재개발 화이팅!
지금 태근이 0점이 아예 안 잡혔어.
좋아.
아, 태호 좋다.
태호가 있으니까.
태호가 있으니까 리바운드가 확실해.
일단 저쪽이, 아니, 그걸 떠나서 저쪽이 슛을 못 던져, 마음껏. 뭐야? 에이스 킬러?
하지만 그는 눈을 감고도 슛 던지지.
괜찮으세요?
<laughs> 나이스 성규.
성규야, 좋아, 좋아. 조심, 조심, 조심. 사이드, 사이드. 상명이 형, 상명이 형 봐줘. 상명이 형을 봐줘. 상명이 형 좀 봐줘.
오, 저걸? 이거 넣었으면 대박이다. 이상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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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민.
아, 이거 14초가 있구나. 아, 이거 14초가 있네.
14 있어. 공격 리바운드 잡아. 와, 지태근 안 되겠다. 지태근 엎드려 뻗쳐. 원상 폭격 30분.
한 번 더.
한 번 더. Nice 패스. 와! Good move! Good move! Traveling이냐?
어.
근데 이게 안 뛰지 않았어?
뛰었어. 그러니까 축발에 떨어졌어. 이따 나중에 자세히 모르겠어.
아, 그래? 한번 봐야겠다.
나도 자세히 못 봤어. 근데 형님 재영이 형이 fake 모션 진짜 좋아.
예.
다 속아.
저게 좋아. 키가 작으니까 골밑에서 할 수 있어. 저 fake가 좋아.
아직 두 팀 다 한 골도 못 넣었어. 3. 지금 4쿼터 무득점 양팀.
다 원상 폭격이야 이거 지금.
Reverse layup.
그렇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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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다시 한 번, 다시 한 번 줘, 다시 한 번, 다시 한 번 줘, 다시 한 번 줘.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다시 한번. 그렇지 그렇지.
지금이야, 지금이야, 3포인트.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아우.
아하! 모두의 꿈을 모았었는데, 아, 진짜 우리 꿈을 모았었는데, 꿈돌인데, 진짜.
아, 이거 진짜 좋았는데. 아, 이거 좋았는데. 까비. 아, 좋아. 아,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대전 엑스포 꿈돌이 하셨는데.
꿈돌이셔.
지금이야, 지금이야. 태근 보여줘, 태근 보여줘, 태근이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이상민은 막을 필요 없어. 이상민은 막지 마.
이상민, 이상민 지금이야, 이상민 지금.
그렇지. 이상민!
아, 왜, 이게 뭐야?
이상민! 이상민 자꾸 안 하던 거 하려고 그러네.
아니야, 근데 진짜 좋아. 3.
좋다.
좋아. 아, 기성 까비, 기성 까비. 기성아, 좋았어. 너 멋있었어.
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꿈을 모아, 꿈을 모아.
왔다. 왔다.
아!
한 번 더. 왔다. 왔다. 한 번 더 왔다. 한 번 더 왔다. 야. Nice.
And one.
좋다. 좋다. 까비.
기성, back, back, back.
태근이는 안 돼, 오늘. 엎드려 뻗쳐야 돼. 태근이는 지금 오늘 안 되지. 뭘 해도 안 되는 날지. 그지? 지금 느꼈지? 와.
와, nice!
Good shot, good shot.
야, 태근 너 일로 와. <laughs>
태근이 집까지 오리걸음.
그렇지.
간다.
아니야, 그랬어.
간다. 그래.
너야.
좋아. 그래, 그래.
아!
성규 nice. 성규 왜 turnaround 안 하지? 다들 지쳐서 그래.
좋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잘 떴습니다.
Shot clock 꺼졌어. Shot clock 꺼졌어. 어떻게 켜지?
왼쪽 위에 있어요. 리셋. 왼쪽 위에 있어요.
이거.
어? 왜 안 켜지지?
그냥 해.
그냥.
지금 꺼졌어 아예. 그게 무슨 모드인지 모르겠는데 껐어.
아니야, 그냥 해. 그냥 해. 그냥 해.
어차피 1분 40초밖에 안 남았어.
3? 누구?
이상명. 반장님 3. 이거 약간 반장님 뱅크 노린 건 아니었는데.
Two two?
아, 2.
태근 쏴!
늦었어.
그렇지! 뭐야? 뭐야, 태근? 뭐야, 태근? 허수 태근! 태근한테 한 번만 줘요, 태근한테! 태근이 한 번만 줘요! 좋았어요!
아, 이거 나 모르고 안 찍었다. 미안, 태호 못 찍었어. 태호 레이업인데.
3점, 3점, 3점. 모두의 꿈을 모아, 모두의 꿈을 모아. 꿈돌이 샷! 아이고.
꿈돌이.
늦었어.
태근아, 미안한데 늦었어. 어, 쓰지. 샷.